열심히 일하는 두 남자를 위해 새참 준비가 한창인데요. 집 근처에서 갓 채취한 꾸지뽕, 엄나무, 당귀, 취나물 등 산야초를 넣고 그 위에 다시마, 무, 파뿌리까지 총동원했습니다. 화통한 경순 씨의 말대로 정말 죄다 넣고 끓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2시간여 약초와 채소에서 진한 국물이 우러나오는데요. 이 국물이 바로 산골밥상의 비법이라고 합니다.
시원하게 먹으려면 식혀서 넣고 조금 미지근하게 좀 뜨뜻하게 먹고 싶으면 이렇게 뜨거울 때 넣으면 되고.
산골 새참은 우선 송송 썬 열무김치와 죄다 넣어 우려낸 산야초 육수를 섞어서 준비하는데요. 거침없는 말솜씨만큼이나 음식 솜씨도 거침없는 경순 씨는 정해진 요리법을 따르기보다는 산골 오지 그녀만의 요리법으로 만듭니다. 산골 새참도 그중 하나인데요. 국물국수와 비빔국수의 중간점 되는 일명 산야초 막국수. 신선한 산나물까지 아낌없이 넣어주고 열무김치 국물과 산야초 육수가 곁들여 맛과 영양까지 더해집니다. 마무리는 노란 골담초를 얹어 먹기에도 보기에도 좋게 완성됐습니다.
예. 기가 막히게 해놨습니다. 예.
일하느라 허리 펼 새도 없었던 두 남자를 위해 새참을 챙겨 나온 경순 씨가 초가지붕 위까지 배달을 나섭니다. 과연 산야초 막국수 맛은 어떨까요?
산골이니까 늘 그 야채밖에 없어요.
청혈국수다, 청혈국수.
<laughs>
피를 맑게 해주는 국수다.
그럴 거야.
예? 아주 갖은 야채에다가, 이 국수가 밀가루잖아요.
그쵸.
예? 그래가지고, 이 채소가 들어가면은, 몸속에 있는 독도 빼주는, 밀가루 독도 좀 빼주는 그런 역할도 한다, 이거지. 건강 국수. 누가 이래 맛 보겠습니까? 예? 운치가 있다, 운치가 있어. 야, 국수 하나를 먹더라도, 예? 이 정치 있게. 참, 낭만적이다, 낭만적이라.
첩첩산중 자연 속에서 누리는 낭만은 새참 하나에도 건강이 묻어나고 옛 초가의 추억도 더해졌습니다.